안녕하십니까, 초보텃밭입니다. 오늘은 모종을 심으려고 모종을 사서 지금 왔습니다. 모종값이 비싸네요. 여기 오이 3개네. 맨 왼쪽에 있는 거는 청오이, 두 개는 이제 백오이입니다. 이렇게 3개, 그리고 가지 3개, 토마토, 빨간색 대추오이라고 합니다. 작년에는 노란색 심었었는데 올해는 빨간색 대추오이 사왔습니다. 그리고 고추, 아사기 고추. 그래서 12폭인데 8,400원 줬습니다. 한 포기당 700원, 700원 꼴인데, 제가 거기서 살 때 보니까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 고추는 하나 600원씩 했었어요. 그러면은 그 세 가지 중에 어떤 건 800원짜리도 있다는 얘기인데, 오이나 토마토 중에 800원짜리가 있는가. 하여튼 12포기 샀는데 8,400원 줬습니다. 예년에 비해서 좀 더 비싼 것 같습니다. 전에는 한 500원, 400원짜리도 있고 그랬었는데, 거의 한 7, 800원씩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대파 모종이 지난주에도 시장에 갔는데 아직 안 나와서 못 샀었는데, 오늘 갔더니 나왔더라고요. 작년보단 좀 작네요. 크기가 좀 작은데 작년에는 이 한 단에 7,000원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반단 사다가 심었었는데 올해는 5,000원 하더라고요. 5,000원 해서 원래 한 단 사서 친구랑 반씩 나누기로 했는데 싸고 그래서 한 단씩 두 단 샀습니다. 그래서 5,000원씩 두 단 사갖고 이제 한 단 친구 주고 한 단 가져왔는데, 요거 심어 보려고 합니다. 엄청 많습니다, 이거. 그 모종 파는 데서 파는 대파는 한 20일 전에, 한 달 전에 나왔는데 그 대파는 아주 작죠. 한 뭐 이런 정도 작은 거, 그 판에 심어져 있는 게 저번에 물어보니까 13,000원 달라고 하던데 이거 한 단이 훨씬 많습니다. 5,000원이고. 중간 정도 이렇게 싹 가위로 잘라서 심을 예정입니다. 몇 주 전에 여기 심을 자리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저는 딱 세 그루씩, 세 포기씩 심은데 만들어 놨고, 이쪽은 한 한 달 전에 이렇게 고양이가 파헤친 것 같네요. 이렇게 퇴비 넣어가지고 만들어 놨습니다. 예. 고양이가 구덩이 마냥 이렇게 퇴비 냄새 맡고 판 것 같아요. 이쪽에는 대파를 좀 심을 거고, 저쪽 밑에도 대파 심을 자리가 조금 있고요. 올해는 대파를 한 단을 사와서 좀 가까이, 어차피 다 심어야 되니까 좀 가까이 심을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먼저 모종을 먼저 심어 보겠습니다. 어제 밤에까지 비가 와가지고 뭐 굳이 구덩이에다가 보통 때 같으면 물을 한번 주고 물이 싹 빠지면은 모종을 심는데, 오늘은 그냥 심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괜히 물 많이 주면은 물이 떡져서 오히려 뿌리 활착하는데 오히려 도움이 안 될 수가 있어서 오늘은 그냥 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모종 심을 때 이 뿌리 부분을 펼쳐서 심는 게 좋다고들 얘기하는데 제가 해봤습니다. 펼쳐서도 심어보고 그냥도 심어봤는데 제 경우에는 그냥 심는 게 더 나았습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에 펼쳐서 심었더니 몇 개가 죽거나 오히려 무슨 더 발육이 더 늦었던 경험이 있어서 저는 올해는 그냥 펼치지 않고 이 모종 그대로 심겠습니다. 아직 그 모종들이 여리네요. 작년에는 제가 5월 11일 날 심었습니다. 조금 약간 늦었는데 그때는 모종들이 컸었어요. 근데 올해는 지금 오늘 보니까 오늘 4월 23일인데 모종들이 아직 저 토마토 같은 경우는 조금 여리고 가지도 좀 아직 작고 조금 이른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올해는 조금 일찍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심고서 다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일단 가지 먼저 세 포기 이렇게 심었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길쭉하게 줄대로 종류별로 이렇게 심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옆쪽으로 가지 심고, 아니 토마토, 아니 고추를 먼저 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는 가지 심고, 세 번째 줄에는 토마토 심고, 맨 뒤에는 오이를 심을 예정입니다. 다들 아시죠? 예. 여기까지만 흙을 덮는 거. 이렇게 위까지 덮으면 안 되고, 예. 그것만 신경 써서 좀 해주시면은 아마 잘 자랄 겁니다. 그러면 가지를 또 심어 보겠습니다. 또 가지 세 포기 이렇게 또 심었습니다.
또 이쪽에 토마토를 세 포기 또 심어 보겠습니다. 네, 토마토를 세 포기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쪽에 앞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줄에 고추, 가지, 토마토, 고추, 가지, 토마토 이렇게 해서 세 포기씩 종류별로 고추줄, 가지, 그리고 토마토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제 이 오이는 이쪽에다 세 포기를 심을 겁니다. 이쪽 먼저 여기 청오이 이쪽에다 심을 거고, 여기하고 여기는 백오이 이렇게 해서 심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오이 세 포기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청오이, 그리고 백오이, 백오이 이렇게 세 개를 심었습니다. 12그루인데, 12포기인데 고추랑 가지랑 토마토, 오이 이렇게 12포기를 다 심었습니다. 심고 나서 위에다 물 가볍게 줄 겁니다. 저같이 원래 사온 모종 뿌리를 풀지 않고 그대로 심을 때는 심는 깊이도 중요하겠지만 너무 꽉꽉 눌러주지 말고 모종을 심었을 때 그 밑에 공간이 남지 않을 정도만 조금 살짝 좀 눌러줘서 모종의 뿌리에 붙어있는 그것이 그 구덩이 밑에 공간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살짝 눌러서 이렇게 심어주면은 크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뭐 대충 심는다 식으로 막 심어도 잘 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일단은 빨리 뿌리가 활착해서 정상적으로 자라주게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조금씩 신경 써서 심어주는 정도, 그 정도 해주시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몇 년 심어본 경험으로는 그렇습니다. 가끔 한두 개씩 죽을 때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인가 언제 한번 한 두 개 죽어서 똑같이 이렇게 심었는데 두 포기 다시 사다 심은 적이 있는데, 올해도 12포기 잘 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이 대파 모종 위에 중간 부분 잘라내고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대파 모종을 잘랐습니다. 절반 정도 이렇게 잘랐는데, 작년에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심으면서 절반 정도는 잘라서 심고 절반 정도는 자르지 않고 그냥 심어봤습니다. 바로 비교되게 한 줄 한 줄 심어봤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나중에 어느 정도 크니까 똑같아졌습니다. 꼭 자르는 게 좋다, 자르지 않는 게 좋다, 뭐 그렇게 크게 좌우되진 않습니다. 다만 이렇게 잘라서 심으면은 이게 심을 때 이렇게 위에 이렇게 쳐져서 옆에 이렇게 모양도 안 좋고 그런데 잘라서 심으면 심을 때 참 편합니다. 걸리적거리지 않고 옆으로 넘어지지 않고 뭐 그거 차이지 발육에는 모르겠습니다. 몇 번, 몇 년 해봐가지고 어떤 차이가 있는가를 비교해 보면은 뭐 차이가 날지 모르겠지만 제가 작년에 해보았을 때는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심기 편하게라니 하려고 잘라서 심겠습니다. 대파 모종을 이쪽에 좀 전에 심은 모종 옆에 이쪽에 좀 일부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줄을 심으려고 봤습니다. 뒷줄은 주로 이제 좀 하나씩 이렇게 한 3, 4cm 띄워서 놓고, 앞줄은 두 개씩 더 가까이 촘촘하게 한 두 개씩 심어봤습니다. 뒷줄은 이렇게 하나씩 심고 앞줄은 두 개씩 촘촘하게. 모종이 작년보다 훨씬 많아서 네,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아직도 저쪽에도 있고 3분의 1도 안 되게 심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흙을 덮어보겠습니다. 자, 다 심었습니다. 일단 두 줄 이렇게 심었습니다. 작년에는 반단을 심었는데 올해 엄청 많네요. 다 심어야 되는데. 그러면 저 아래쪽으로 가서 또 심어보겠습니다. 지금 심은 모종에 물을 살짝 줬습니다. 주고 대파 심은 자리도 이렇게 주고, 자, 그러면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나머지 대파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추가 첫 부추 베어 먹은 지 한 5일? 4, 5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벌써 제법 자랐습니다. 한 3일 정도 있으면은 두 번째 부추 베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대파 심을 자리가 이곳입니다. 이곳은 제가 대파 심으려고 채비를 다 해놓은 자리를 만들어 놓은 자리인데 대파 모종이 안 나와서 사이에 이렇게 열무를 한번 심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열무하고 한 줄은 시금치 심었는데 열무는 지금 뽑고 어차피 비빔밥용으로 심은 거라서 뽑고 이곳에다가 대파를, 공간은 좁지만 대파 모종이 저만큼 남아서 4줄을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냥 대파 뽑고 연연히 이 열무를 뽑고 대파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무를 다 뽑았습니다. 얼마 안 되네요. 한 두 그릇 비벼 먹을 정도, 그 정도 양밖에 안 되네요. 뽑고 대파를 심겠습니다. 자, 우선 두 줄을 먼저 심어봤습니다. 두 줄을 이렇게 3cm 좀 촘촘하게 심었습니다. 대파가 많이 나와서 3cm 간격 정도로 촘촘하게 심었고, 그래도 대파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엄청납니다. 한 3분의 1 정도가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머지 여기 시금치 사이 양쪽으로 두 줄에 다 심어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심다 보니까 작년에는 이거보다 한 조금 더 큰 모종이 4월 16일 날 심었었는데 올해는 좀 작은 게 나와서 엄청 연합니다. 심다가 지금 몇 개 많이 부러졌는데 조금만 살짝 좀 잡으면은 부러지더라고요. 그런 거 좀 염두에 두고 좀 살살 다루면은 부러지지 않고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 심는다고 해서 크게 상관없습니다. 대파를 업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거리를 많이 띄워서 큰 토지에서 많이 띄워서 빨리 키우려면은 최소한 한 7, 8cm씩 띄워서 심으면은 빨리 키우겠지만, 저는 제가 먹을 걸로, 제가 소비하는 걸로 심기 때문에 이렇게 심어가지고 중간 정도 컸을 때 사이사이를 하나 빼서 미리 뽑아서 먹습니다. 그러면은 그 뽑고 난 나머지 그 공간이 벌어지면서 아주 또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크니까 이렇게 심어도 됩니다. 어떤 분들 심는 걸 보면은 모 심듯이 한 3개, 4개를 같이 모아서 이렇게 심는 분도 계십니다. 그렇게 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그렇게 심으면은 뿌리가 서로 가까이 있어서 엉켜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솎아서 먹는, 중간중간 하나를 뽑기는 어렵습니다. 하나 뽑으면은 옆에 같이 뽑히니까. 그래서 저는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하나씩 띄워서 심어서 가까이 있는 걸 중간 정도 컸을 때 미리 뽑아서 너구리 구석으로 이렇게 띄워서 심습니다. 이 나머지는 두 줄에 무조건 다 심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일단 다 심어 보겠습니다. 텃밭이 좀 좁기 때문에 다른 데 심을 공간이 없습니다. 이쪽 미리 지금 심어 놓은 거 흙 덮고 나머지는 다 심어 보겠습니다. 다 심었습니다. 네 줄. 이 두 줄은 조금씩 띄워서 심은 두 줄이고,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앞에 두 줄은 시금치 좌우로 있는 두 줄은 빡빡하게 심었습니다. 아주 빡빡하죠? 그쵸. 너무 많이 한 단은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다 심을 데가 없네요. 그래서 너무 많아서 이쪽에다 대충 이제 몇 개 심었습니다. 물만 주면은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단단 심어서 늦가을까지, 일부는 김장할 때까지 늦자라는 것 같아요. 네, 저쪽에 대파 씨 뿌려 놓은 게 있습니다. 여기 있죠? 아주 작은 거. 이것이 여름에 크면은 좀 저 정도 됩니다. 그러면 그거를 다시 이제 옮겨 심어서 그런 김장할 때 칠 수 있게 키우려고 파종을 이른 봄에 일찍 했습니다. 한 3월 말쯤에 해놨던 겁니다. 얼른 대파 모종을 다 심습니다. 내일은 여기 완두콩이 벌써 이게 커서 옆으로 이렇게 넘어지기 시작해서 내일 완두콩 줄을 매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파에 물 좀 주고, 여기 상추 좀 큰 거 있어서 오늘 지금이 저녁인데 내일 아침에는 이슬 있어서 지금 아까 열무 뜯은 그 봉투에다가 연잎 따서 집에 가져가야 돼요.
가져가겠습니다. 저기 호박, 나날이 크고 있네요. 예, 꽃잎이 두 장씩 나왔고 곧 저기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섞은 얼갈이 배추가 이제 솎아서 간격이 되니까 하루하루 큽니다. 뭐 조만간 내일 모레 정도 한 4, 5일 좀 더 키워서 얼마 안 돼서 김치 담긴 그렇고 겉절이 정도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모듬상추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7가지인데 제가 처음 들어보는 루꼴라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서 그게 어떤 건가 이제 궁금했었는데 오늘 모종 사러 갔다가 보니까 루꼴라가 이거더군요. 이게 루꼴라라고 하네요. 처음 심어봤는데 뭔지도 몰랐을 건데 이렇게 오늘 모종가게에 와가지고 루꼴라를 새롭게 알게 됐습니다. 먹어보고 맛이 어떤가 보고 맛있으면은 내년에도 계속 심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쑥갓들 아직 멀었고요. 자, 이쪽에 쪽파를 빨리 절반 정도 뽑아서 가져가고, 이쪽에 그 모든 상추 루꼴라하고 저기 뭐 오크 종류, 흑상추도 있다는데 아직 어려서 까만색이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먼저 크는 거 순으로 뽑아서 이쪽에 옮겨서 상추 모종을 이런 식으로, 이것도 저쪽에 모종, 저쪽에 있는 거 모종 캐다가 이렇게 심어서 이렇게 놨는데, 이런 식으로 쪽파 자리에 옮겨 심으려고 합니다. 어두워지려고 하네요. 얼른 마무리하고 물 주고 끝내야 되겠습니다. 이상 초보텃밭이었습니다. 오늘은 대파를 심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